네.
플레타라는 코인입니다.
플레타요.
네.
네.
제가 알고 있는 음료수랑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 박보영 씨가 하시는 그 무슨 레타 있잖아요.
아, 네. 땡, 땡레타.
네, 땡레타
네, 있죠, 있죠.
아,
있잖아요. 네,
네,
네.
플레타요.
땡레타.
제가 플레타 어제 제가 방문하고 왔죠?
네. 아, 어제 다녀오셨다는 게 그거예요?
네.
네.
그렇죠. 어떤 코인인가요?
그러면은 플레타 소개해 주시죠.
<laughs> 아닙니다.
네, 소개해 주시죠. 어떠셨나요?
플레타는 굉장히 좋은 이제
네.
네.
여러 가지.
굉장히 좋은.
자, 시작해 주시죠.
알겠습니다.
네,
소개해 주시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 일단 앞서 좀 이야기들을, 다른 이야기들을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승재 씨는 그러면 플랫폼이라고 하면 되게 많이 사용하는 단어잖아요.
네. 네네.
플랫폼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좀 떠오르세요?
플랫폼은 원래 영어로는 이제 승강장을 뜻하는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플랫폼에서 뭐가 기차가 들어올 수 있는 곳, 그래서 다른 어떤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
네. 음.
음.
장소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어, 네, 그쵸. 이제 말씀하신 게 이제 그냥 가장 보편적인 이미지인데 승강장들을 다, 다들 많이 떠올리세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뭐 기차역이라든지 아니면 지하철 그 승강장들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어, 이 플랫폼이라는 표현을 계속 쓰는 이유는 어, 어떤 기차든 여기에 이제 도착할 수가 있고 승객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기차를 어, 골라서 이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플랫폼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네. 네.
어, 네.
어, 더 쉽게 좀 비유를 해드리자면 뭐 아이오에스의 앱스토어라든지 안드로이드의 어, 플레이스토어라는 그런 것처럼 이제 많은 앱들이 어, 그 플랫폼 속에 들어와서 누구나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의미를 합니다.
네. 어, 플랫폼이 생각보다 더 많은 의미로 확장돼서 쓰이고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음.
네.
있는데요. 네.
그 아무래도 근데 이제 플랫폼이라는 걸 어, 많이들 접하시긴 한데 아직까지 블록체인의 플랫폼 이야기들 중에서는 킬러 앱이 아직 나온 게 없어요.
네. 네. 음.
그래서 뭐 앞으로도 이제 플랫폼 사업들을 하는 이제 블록, 블록체인 이제 코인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네.
네.
어, 일단 규리 씨는 지금 올댓코인들을 상당히 좀 많이 진행하면서 코인들에 대한 이야기들 많이 들어, 들으셨잖아요.
네. 네.
어, 가장 좀 생각이 나는 코인이 어떤 건가요?
네. 아무래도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뭐 이 정도 아닐까요?
네, 그렇죠.
네.
이제 비트코인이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들 아시는 코인이고, 그리고 비트코인 이후에 어떻게 보면 가장 흥한 코인이 바로 이제 이더리움인데, 이 이더리움 코인 자체가 이제
네. 네.
네.
플랫폼 코인입니다. 그래서
어, 이더리움이 이제 플랫폼 코인, 코인이다.
어.
이제 smart
음.
네,
contract를 이제 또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거기도 하고, 그 에메랄드 어, 어쩌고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이더리움 플랫폼 중에서 이제 소프트웨어를 더 원활하게 작동시키기 위한 그런 플랫폼이 있는 걸로 예전에 최유진 국장님이 한번 소개를 해주신 적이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엠엘 음, 네, 상당히 뭐 지금 이더리움 기반으로 많은 이제 프로젝트들이 런칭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알씨 이십 토큰이라고 해서 이 토큰을 만들어서 아이씨오를 하는 업체들이, 프로젝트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좀 하나 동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영상이요? 네.
네, 뭐,
어, 영상을 상당히 자주 준비를 해오십니다. 저희 또 심심, 심심하지
어, 좀 준비를 좀 많이,
어, 준비,
않게끔.
네, 해야 될 것 같아서.
준비성이 철저하신 우리 신태수 대표님.
네, 어제 교수님께서는 좀 영상 자료가 없었는데.
네.
네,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영상을 하나 틀, 틀어드릴게요.
뭐, 뭐죠? 네.
네.
저게 뭐냐면 이제, 어, 제일 큰 게 이제 비트코인이고요. 그 다음 큰 원이 이제 이더리움입니다. 어, 이 마켓에서 차지하는 포션을 좀 비주얼하게 나타낸 영상인데요.
어. 음, 네.
어.
시간이 좀 지남에 따라서, 어, 이 마켓에서 어떤 비중들을 가지는지 좀 볼 수가 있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어, 다른 이제 리플이라든지 이오스나 뭐 다른 이제 코인들이 차지하는 비중들을 좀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되게 왔다 갔다
어.
어.
어, 저 이거 약간 어렸을 때 과학 시간에 보던 어떤 세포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네, 어, 네.
하잖아요, 그쵸? 아, 네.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어.
지금 비트코인이 왼쪽에 있는 저 거대한 거고, 나머지 이제 다음 큰 원들이 이더리움이란 말씀이시죠?
네네네. 네, 그리고 뭐 리플, 비트코인 캐시 여러 가지 그 외에 지-, 정말 작은 규모의 그런 코인들도 수많이 나왔는데요.
아, 네.
그 중에서 뭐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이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고,
네.
네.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이제 독보적으로 이 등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상당히 많은 거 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더리움이 이제 플랫폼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오늘은 플랫폼
음.
음.
체인을 마련을 해오신 거잖아요.
네, 어, 좀 어려운 이야기가 좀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솔직히 준비를 하면서 많이 공부를 하고 있긴 있지만
아유, 걱정, 걱정되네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
<laughs>
살짝, 네, 좀 걱정되는 부분이 그거거든요.
네. 네.
실은 이제 기술적인 내용들이 상당히 좀 많기 때문에 오늘
네.
네.
음.
시간이 살짝 좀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 최대한 자료도 좀 준비를 하고
네.
네.
뭐 이야기도 좀 쉽게 전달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본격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일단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말씀드린 대로 가장 이제 큰 플랫폼을 차지를 하고 있고요.
음. 그쵸. 네.
네.
어, 지금 최근에 이제 뭐 최근이라고 한다면 조금 시간이 흐르긴 했지만 가장 유명했던 이제, 어, 이더리움 기반의 이제 댑이 크립토 키티인데요. 이제 크립토 키티 같은 경우에, 어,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고, 어, 그 덕분에 좀 부작용도 좀 많이 있었어요.
음. 오, 네.
음.
어떤 부작용이 있는 거죠?
네. 어, transaction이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게 되면서
네.
아.
그 네트워크 서버에 과부하가 일어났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어, 네트워크 서버에 들어가는 이제 속도도 많이 저하가 됐었고, 어, 그리고 이제 transaction fee도 엄청나게 좀 많이 올라갔던 그런 문제점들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네.
어, 근데 이제 뭐 상대적으로 지금은 상당히 인기가 많이 좀 줄어서, 어, 과, 그때 한창일 때는 진짜, 어,
네.
음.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에도 이, 이용을 했지만 지금 한 삼백 명 정도, 네, 일
어.
음.
방문자를 가지고 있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속도가 느려지면 어떤 해결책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당시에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이런 이더리움의 문제점들을 보완하고자 이오스가 이제 출범을 했고요.
네.
네, 똑같이 이제 플랫폼 코인인데 아까도 이제 동영상에 보셨겠지만, 어, 한 켠에 이제 어느 정도 포션을 차지를 하고 있어요.
어. 아, 네.
네, 아직은 뭐 이더리움보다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어, 상당히 좀 많은 포션을 차지를 하고 있고, 어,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는데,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더리움이 transaction들이 과부하가 되면서,
네.
네.
어, 그 transaction fee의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생겼어요. 근데 어, 이더리움은 이런 속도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스물한 개의 이제 비피를 통해서 훨씬 더 빠른 합의를 이루고,
네. 음.
네.
네.
그리고 기존, 기존의 이더리움이 가지고 있던 이 가스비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이제 개발자들이 이걸 좀 부담을 하는 쪽으로 어, 방향을 좀 맞춰서
네.
음.
유저들은 이 가스비를 지불할 필요가 없게끔 구조를 짰습니다.
음.
음.
네.
그 말씀만 들어보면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 이오스가 이제 해결책을 등장했다고 하시는데 어느 정도 탈중앙을 포기한 그런 느낌인 건가요?
음, 음. 어, 상대적으로는 네, 아무래도 좀 그렇죠.
네.
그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노드 수를 가지고 있는 반면에 어, 이오스는 말씀드린 스물한 개의 이제 비피가 있고 어, 서브 비피가 이제 백 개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거기에 또 생태계에 참여하기 위한 다른 이제
음.
음.
노드들이 있겠지만 합의를 이루는 이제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비피가 다 맡아서 하거든요.
어, 비피, 비피 하시는데 비피가 정확히 어떤 거 약자인가요?
어, 예, block producer라고 해서 이제 그 블록체인 내에서 이 블록을 생성하는 주체가 되는 거고요.
아. 어떤 주인이나 마스터 이런 걸로 이해를 하면 될까요?
어, 주인까지는 아니지만 네, 이제 그 정보를 저장하는 거를 이제 검증하고 그 블록을 만들어내는 주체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laughs>
뭐 이런 문제, 문제 부분에서, 아, 문제라고 하기는 조금 네, 그렇긴 한데 이제 이 부분에서 어, 해킹에 대한 이슈들이 상당히 좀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비피가 하나 해킹당하면 거점들이 다 나가는 거니까요.
네, 네, 그렇죠. 뭐 승재 씨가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해커라고 가정을 한다면 만 개의 노드를 동시에 해킹하는 게 쉬울까요?
네. 네네. 네.
아니면 스물한 개의 노드를 해킹하는 게 쉬울까요?
제가 뭐 해킹에 어떤 일가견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스물한 개를 하는 게 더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노력적으로도 쉽지 않을까요?
네, 네. 네. 아, 그렇죠. 이제 저도 뭐 똑같이 네, 개발자도 아니고 해커도 아니지만 뭐 상대적으로는 스물한 개가 아무리 누가 봐도 스물한 개가 훨씬 더 쉬울 겁니다.
네. 네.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이오스는 실질적으로 퍼블릭 체인이라고 좀 부르기보다는 차라리 프라이빗 체인에 가까운 이제
음.
네.
많은 노드를 공유하는 이제 퍼블릭 체인이랑 좀 다르다라는 이야기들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이 부분들을 이제 같이 어, 짚어서 이오스 진영과 이더리움 진영이 나눠서 좀 싸우기도 해요. 네.
어.
어.
어, 블록체인 이 생태계에 과연 이제 누가 더 어울리는 이제 뭐 코인이냐,
음.
네.
플랫폼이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어, 이 부분이 잘 됐다, 잘못됐다, 그냥 어떤 부분이 맞을 것이다 라는 뭐 가정들을 놓고 서로 이제 많은 대립들을 하면서 이제 발전해 나가고 있는데요.
네.
네.
어, 이오스는 그 속도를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중앙, 그 탈중앙화를 어느 정도는 이제 포기했다고 보는 게 예, 맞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계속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이 속도랑 되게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플레타를 오늘 꼭 소개해주고 싶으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어, 플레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이더리움이랑 어, 이오스처럼 이런 이제 플랫폼을 꿈꾸는 코인인데요.
네.
어, 오늘 좀 앞서서 다른 코인들 이야기를 이제 줄창 계속 <laughs> 이제 말씀드린 것
네네네.
네.
같은데, 어, 여기엔 좀 이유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 이더리움과 이오스가 가지는 지금까지 플랫폼 코인이 가지는 좀, 어, 한계성, 좀 문제점 이런 부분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네. 음.
네.
네.
어, 플레타가 좀 출범을 하게 됐고요.
네.
어, 지금 이걸 다 잡게 되면 어떻게 보면 이제 플레타가, 어, 명실상부한, 어, 이더리, 이더리움을 넘어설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플랫폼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네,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어, 본격적으로 이제 플랫포, 플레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네.
어, 일단 최근 이제 플레타가 좀 베일을 벗고 발표를 했어요.
음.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자료를 또 준비를
네.
어, 또 자료를
했습니다.
아, 또
준비해 오셨군요.
네.
자료를 또 준비를 해오셨습니다.
그래서, 어, 지속 가능한 이제 dApp 생태계를 위한 플랫폼이라는 이제 타이틀을
네.
어.
걸고 이제 출범을 했고요. 뭐 아직까지는 이제 뭐 많이 알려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인터넷 좀 찾아보더라도, 어, 뉴스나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네.
네.
어, 자료들을 좀 찾기 힘든데요. 어, 제가 좀 담당자분한테 이야기를 해서 좀 자료를 받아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비교표인데요.
오.
좀 잘 보이시나요?
어, 좀 확대가 안 될까요?
좀 확대를 하는 게 나을까요?
아, 네. 제 시력에 참 죄송합니다.
네, 확대가 되고
아, 네.
어, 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괜찮은가요?
있네요.
네네. 어, 네, 플레타는 일단 main chain 노드를 보시면, 어, 팔천 개의 이제 노드를 가지고 있고요.
설명을 해주시면, 네.
네.
그리고 이오스는 보시면 스물한 개, 그 다음에 이제 이더는 만 육천 개, 뭐 기타 이제 아이콘이나 큐텀이나 이런 부분들 이제 비교를 해놨는데요.
네.
네.
어, 이 팔천 개의 노드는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돌아가는 건 아니고요.
네.
네.
네, 지금 플레타가 이제, 어, 이론적으로 팔천 개의 노드를 가지고 이제 검증을 했다라는 부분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상당히 좀 역시
네.
음.
예고하신 대로 좀 어렵습니다.
네, 좀 그렇죠?
네.
이해하기가 좀 이제 속, 속도에 대해서 팔천 개가 다 돌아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속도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네. 네.
음.
하고 계시는데요. 아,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 이해하시는 거겠죠?
그냥 뭐 이제 간단하게 좀 다른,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속도감이 있다라고 이제 확인이 될 것 같아요.
네네. 어, 지금 좀 궁금하시거나 좀 이해가 좀 안 되시는 부-, 부분들은 이제 댓글창으로 좀 남겨주시면
네. 네.
네.
제가 좀 답변을 드리도록 하고요. 표에서 보시면 block time이 있고 뭐 티피에스가 있어요.
네. 네네.
네.
네, block time이라는 거는 이제 블럭을 생성하는 시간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보면 이제 이오스가 어, 영 점 오, 예, 플레타도 영 점 오 초의 이제 시간을 가지는 걸로 되게 빠르게 생성을 하는 편이고요.
네. 음. 네.
그 티피에스 이야기를 가장 좀 많이 하게 되는데, 티피에스 같은 경우에 이제 transaction 속도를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이 블럭을 생성을 하고, 어, 이 블럭을 이제 전송을 했을 때 속도가 얼마나 빠르게 가느냐.
네.
음.
음.
그, 그 말인즉슨 이제 속도가 빠를수록 처리가 빠르다는 거랑 이제 같겠죠.
네.
그래서, 어, 이오스는 이제 만 티피에스를 지금 가능하다고 이론적으로 지금 돼 있고요.
네. 어,
근데 또 속도가 빠르다고 무조건 좋지는 않잖아요. 역시 정확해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네.
그럼 뭐 이런 걸 또 보완할 수 있는 점이 있을까요?
뭐, 어, 그래서 이제 뒤에 좀 더 자세하게 그 부분들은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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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시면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티피에스가 상당히 좀 낮아요. 네, 왜냐하면 이제 노드 수가 상당히 많고,
음. 네.
음.
어, 검증하는 검증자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 속도가 느린데 대신에 이제 그렇, 상대적으로는 상당히 정확한 정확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네.
음.
보시면 돼요. 어, 물론 이제 뭐 그렇다고 이오스가 부정확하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어, 빨리 처리를 하다 보면 이게 좀 엉킬 수도 있는 거고, 뭐 뭔가 이제 실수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아무리 프로그램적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어, 오류가 생길 수 있거든요.
네.
그 부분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어, 네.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자, 그리고 또
어떤 식으로 아, 그럼요.
따라오시는 거죠?
저희는
네.
네.
최대한 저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문과다 보니까 이런 숫자들에 약해서
음.
네.
<laughs>
지금 아주 천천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저는 어제 예습을 해서 그런지 아주 이해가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조금 이해가 되-, 되시나요?
아, 역시.
자, 그러면 또 다른 특징이 어떤 게 있죠?
네, 특장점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릴 텐데요.
네.
네.
네, 보시면 이제, 어, 크게 이제 다섯 가지, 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까 이제 정확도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어, 일단 첫 번째로 보시면 이 multi-chain 구조라는 걸 이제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어, 말 그대로 이제 멀티, 그러니까 체인을 여러 개 둘 수 있다는 건데,
음.
네.
어, 저희가 이제 플랫폼이라고 한다면 코인들, 아, 코인 그 안에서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 하는 어플리케이션, 그러니까 dApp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들어오게 되고, 어, 활동을 하게 되는데, 어, 여기서는 이제 dApp별로 각각의 이제, 어, dApp 체인을 별도로 만들어줄 수 있는 이제 multi-chain을 채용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어, 이렇기 때문에 이제 메인 체인에서 돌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어, 그 dApp 자체에 이제 서브 체인이 돌아가면서 속도를 좀 더 보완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과부하를 좀 분산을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음.
어, dApp별로 좀 체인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 dApp 자체만의 그런 이제 token economy를 별도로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어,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이 가지는 뭐 가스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그대로 가져가서, 어, 거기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반해서, 어, 여기 이제 플레타 같은 경우에는 dApp별로 어, 그 물론 이제 플레타 코인을 채용을 하겠지만,
네.
네.
어, 별도의 이제 체인을, 메인 체인을 구성을 하고 token economy를 구성할 수 있는 게 상당히 큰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어.
네, multi-chain을 통해서 과부하를 해소하고 이제 조금 더 정확하게
네.
네네.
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시청자분들 집중을 못 하시는 건지 네, 오징어 얘기하고 계시고요.
네.
에이 사십오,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은니님. 드렁큰 타이거의 노래 그대는 하늘나라로 시청자분들이 하늘나라로 지금 정신이 나간 게 아닌가 약간 걱정이 되고 있는데요.
네. 어, 좀 더 그러면 좀 축약을 해서 쉽게 좀 설명을 더 드릴까요?
네. 네, 조금 더 라이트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게 뭐 합의 알고리즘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라이트하게 드릴까요? 네. 네.
음.
편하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좀 전체적으로 다섯 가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자료를 어차피 보시면 되니까,
네. 네.
네.
어, 여기서 제가 조금 짚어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합의 알고리즘 부분들은 꼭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네.
네.
같아요.
어, 네, 해주시죠, 그러면.
네, 보통 뭐 피오더블유다, 피오에스다 이런 부분들 이제 많이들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 자체적으로 아예 독자적인 합의 알고리즘을 만들었는데 이게
네. 네.
음.
처음 듣는 거네요.
피오에프라는 네, 합의 알고리즘을 만들었어요.
네.
물론 이제 그 세부적인 내용을 들어가면 저도 복잡해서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laughs> 정말 이제
아, <laughs> 네.
네.
많은 기호들도 나오고 뭐 개발 용어들도 나오는데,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자면 이제 보통 블럭을 생성을 하게 되면 이
네.
네.
노드끼리 합의를 가지는 과정을 가지게 되는데, 그 순서를 미리 좀 정해 놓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누가 누가 먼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제가 먼저 하고 승재, 승재 씨가 먼저 하고 기리 씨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하고, 이렇게
음. 네. 네.
음.
순서를 미리 정해 놓,
네.
네.
놓음으로써 속도를 좀 더 이제 늘리고, 이러한 순서 부분을 이제 옵저버 노드라는 이제 별도의 이제
음.
음.
노드를 통해서 이제 검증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상당히 좀 빠른 네, 속도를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미리 순서를 정해놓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진행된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어, 특히 이제 좀 더 보셔야 될 부분은 즉시 컨펌이라고 해서
네.
네.
저희가 어, 전송을 하더라도 이게 정확하게 체결이 나기까지는 시간이 상당히 좀 걸리거든요.
네.
음.
이더리움만 해도 한 이십 분 정도 이제 소요가 되는데, 리플이 이제 금융권에 적용하기 위해서 이제 즉시 컨펌이라는 네, 그 개념을 이제 만들어냈고, 어,
네.
네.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즉시 컨펌을 지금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즉시 컨펌. 바, 그러니까 확인을 해주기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바로 확인을
네, 바로,
그렇죠.
해준다 이
음.
네, 바로 해준다라는 거죠.
말이죠. 컨펌. 네.
신속성이 중요합니다.
네, 역,
네.
네.
계속해서 속도에 대해서 지금, 어, 중요점이 강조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음.
어, 네, 지금 얘기가 엄청나게 길어지다 보니까, 어, 어떤 부분을 좀 핵심적으로 봐야 될지 조금 이제 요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중점적으로, 네. 그렇죠. 음.
어, 네. 어, 지금 플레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당히 좀 많이 진행을 해서
네.
네.
조만간에 이제 testnet 오픈을 앞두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내년 초에 mainnet을 좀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목표로 하고 아직 런칭은 안 된
네.
음.
거고요.
런칭은 아직 안 됐고요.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데, 어, 보시면 팀들이 상당히 좀 좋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accelerating을 이제 비알피에서 지금 맡아서 하고 있어요.
네.
음.
어, 제가 사진을 잠깐 또, 네, 준비를 했는데,
네. 자, 사진. 네.
네, 전송 시간, 이런 식으로 전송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거를 이제
<laughs>
네, 이거를 좀 잘
빨리 해결해 줄 수 있다,
즉시.
해결한다는 거죠.
이런 것이죠.
<laughs>
아, 보시면 이제 사진 제가 띄웠는데요.
네.
아.
네, 몰타에 회사를 설립을 했어요.
이분들이, 네. 어,
네.
네, 몰타에 설립을 해서 몰타인 지금 블록체인으로 상당히 핫한 도시가, 예, 나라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어, 거기에 있는 이제 업체들이랑도 상당히 많은 협약들을 맺고 있고, 어, 지금 처음으로 이제 국내 기업 중에서는 어, 몰타에 이제 법인을 설립한 최초의 이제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 행보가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제가 어제 이제 인터뷰를 하고 왔잖아요.
네.
근데 이제 대표님께서 정말 충격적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왜요, 왜요, 왜요?
이 몰타로 다들 이사를 가신다고.
몰타로 이사를 간다고. 어, 아, 근데 좀
아예 거기서 이제 거주를 하실
아, 네.
부럽, 부럽다.
계획이라고.
부러운데요?
사무실을 아예 거기에 오픈을 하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내년에 계획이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그쪽에서 네.
그래서 저는 정말 열정적이고 정말,
음,
네.
어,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어.
음.
본인들의 일을 위해서 이제 일터를 우리나라가 아닌 다른 곳에서 이렇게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네. 그쵸.
어, 쉬운 게 아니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좀 안타까운 부분도 있는 거죠.
음. 그렇죠. 네,
씁쓸한, 왜냐면 몰타가
네.
안타깝기도 합니다.
훨씬 더 규제가 덜 하니까 글로 옮겨가는
음.
네, 그렇죠.
네,
거잖아요.
뭐 정말 좋은 팀인데
우리나라는 뭐, 음,
네.
어, 이런 팀들이 국내에서 정말 어, 열심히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네, 보조가 된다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아직까지. 네.
좀 의문이 드는 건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기술적으로 이론적으로 좋다고 해도 실제로 검증 과정에서 혹은 적용하는 과정에서 조금 오류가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어, 물론이죠. 이제 지금 일단은 어, 다 말씀드린 내용이 어, 지금 플레타가 어떻게 보면 이제 이론적으로 그리고 이제 자체적인 테스트를 통해서 이제 검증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 현실적으로 실제 mainnet을 런칭을 하고 여러 가지 뎁들이 만약에 출시가 되면 그 부분에 있어서는 또 이제 하나의 과제를 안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음.
아직 어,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뭐 만 티피에스는 이제 검증을 한 거고
네.
네.
이만 티피에스가 이제 목표인데 그 티피에스를 달성하는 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이제 과제가 될 거고요.
네.
그리고 지금 실제로 생각한 것보다는 티피에스가 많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이오스만 해도 만 티피에스가 목표치인데 지금 mainnet 런칭 후에는 어, 천삼백 티피에스 정도 되거든요.
네.
<clears throat> 음.
어, 또 하나는 이제 티피에스가 꼭 중요한 건 아니라서 티피에스뿐만 아니라 어, 실제로 이 생태계가 잘 구현될 수 있도록 비즈니스적인 면도 많이 좀 보강을 해서 잘
음.
네.
네.
신경을 썼으면 하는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